한국어로 하는 별의별 한국 이야기 비빔.
비빔챗! 네, 혹시 가장 최근에 구매하신 물건이나 제품 이런 것들이 뭐가 있으세요?
가장 최근에는 뭘 샀지? 뭐 사셨어요?
저요? 저 사실 생필품 이런 거 샀겠죠?
생필품.
네.
그냥 집에서 쓰는 것들.
네, 맞아요. 핸드 워시를 사서 어제 받았어요.
음. 아, 저는 지갑을 샀어요.
음. 아, 지갑이요?
오,
네, 지갑을 한 3년 넘게 쓰는 게 있었는데 좀 해져서 네, 새로 샀어요.
지갑은 진짜 자주 사는 물건이 아닌데
음,
음,
딱 가장 최근에 산 게 지갑이라니까 좀
그러게요.
네.
신기하네요.
저도 지갑을 한번 사면 그래도 4, 5년 쓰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좀 작은 걸 쓰다가 이번에 그냥 일반적인 이렇게 접히는 거 있잖아요.
음,
그걸로 바꿨어요.
오,
음.
음,
왜 지갑이랑 정말 안 어울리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죠? 지갑을 갖고 다니는 거를 별로 본 적이 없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맞아요. 네, 옛날부터 머니클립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거 처음 나왔을 때 제일 먼저 제가 썼었고, 다른 이제 주변 사람들 중에서, 그러니까 지갑의 그 부피도 별로 안 좋아하고, 막 두꺼운 지갑 같은 거.
음,
그래서 돈만 가지고 다니거나 카드만 가지고 다니거나 그러다가 이번에는 그냥 다시 한번 돌아가서 <laughs> 일반적인 지갑을 샀어요.
네.
우와.
그리고 최근에 승환 씨는 뭐 사봤어요?
저는 닭가슴살이랑 마스크를 샀어요.
어, 마스크. 아, 생필품이네요.
아,
그렇죠.
네.
네.
생필품이 아닌 거 이야기 해볼까요, 우리? 그럼?
생필품이 아닌가요?
음.
저는 사실 이 옷을 인터넷으로 샀어요.
네.
근데 제가 인터넷으로 옷을 진짜 안 사거든요.
음.
음.
처음으로 산 옷이에요.
근데 이거 자주 입잖아요.
아, 정말요?
아닌가?
입어요? 아니요. <laughs> 두 번밖에 안 입었는데.
아, 그래요?
최근에 산 옷이에요.
아, 네네.
최근에 제가 그리고 심지어 블라우스를 이런 하늘색 블라우스를 한 번도 안 사봐가지고 드디어 사봤다 이러면서 산 거예요.
전에. 음, 음.
10년 만에 처음 하늘색 블라우스를 입었거든요.
아, 인터,
<laughs>
하늘색 블라우스를 얼마 만에 입었는지 저는 느끼지 못했을 것 같은데, 인터넷으로 옷을 샀다는 건 좀 놀랍네요.
그러니까요. 그쵸?
음.
네, 경원 씨가 원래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럴 거라고 사람들이 예상하기 힘든데, 쇼핑을 안 좋아한다고 저한테 여러 번 말했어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뭔가 필요한 게 있을 때 저한테 이것 좀 사달라가 아니고 이것 좀 알아봐서 <laughs> 좋은 걸 찾아서 사기까지 해달라라고 되게 많이 요청을 하거든요.
아, 어,
그래서
수수료 같은 것 좀 주시나요?
아니요, <laughs> 그렇진 않아요. 근데 저는 반대로 쇼핑을 좋아해요.
아, 정말요?
가서 쇼핑하는 거 말고 인터넷 쇼핑을 좋아해요.
음.
그래서 그냥 불만 없이 이것저것 다 알아봐서 사거든요.
그 과정이 재밌으신 거죠. 그런 찾아보고 뭔가 비교해보고 가격과 뭐 성능과.
예.
제가 그걸 좋아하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좋아하는 일을 하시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어, 어, 어,
스트레스가 전혀 없잖아요. 오히려 기쁨이 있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그렇게 부탁하는 거예요.
네.
윈윈이네요.
그쵸? 서로 윈윈인 거죠.
네.
네.
근데 블라우스가 이 뒤에 배경이랑 색깔이 비슷해서 되게 잘 어울려요.
진짜요?
<laughs> 지금 놀리는 거죠?
<laughs> 사실은 그러니까 놀리는 거죠.
<laughs>
저 지금 이 블라우스를 샀다라고 말하고 난 뒤에 이 배경이 보이는 거예요.
아니요. 네.
그래가지고 아, 내가 오늘 이 블라우스를 입었으면 안 됐다라고 후회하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괜찮아요.
아,
지금 이 색깔하고 이 색깔하고 거의 똑같아서 아주 환경과 잘 어울리는, 아,
그러니까요. 날씬해 보이고 그러겠죠? 얼굴만 동동 떠 보일까요?
네.
네, 얼굴만 동동 떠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네.
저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배경.
네. 그래서, 음,
그래서 오늘 네, 이 쇼핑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쇼핑을 안 좋아하신다고 <laughs> 하셔서
네, 저는 정말 싫어해요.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싫어하고 정말 숙제처럼 어쩔 수 없이 하는데 사실 근데 생필품은 꼭 사야 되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생필품은 직접 가서 사는 것보다 또 그래도 온라인으로 사는 걸 더 선호하고요.
네.
근데 이제 옷 같은 것들은 꼭 지금 당장 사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미루고 미뤘다가 직접 가서 사는 편이에요.
음, 음, 저는 온라인 쇼핑을 좋아한다라는 걸 아까 말했었잖아요.
음,
근데 사실은 오프라인 쇼핑도 직접 가는 것도 좋아하는 어떤 스타일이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막 생각을 해봤더니 일반적으로 백화점에 간다, 슈퍼마켓에 간다 그러면은 뭘 살지 결정하지 않고 그냥 한번 둘러보는 그런 과정이잖아요. 그걸 되게 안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음,
음,
그래서 와이프랑 같이 아니면 애들하고 같이 뭐 마켓 그런 마트에 간다, 홈플러스나 어떤 뭐가 있죠, 이마트 이런 데를 간다 그러면 되게 피곤해요.
목표물이 있어야 되죠.
네, 그래서 오늘은 바나나를 살 건데 바나나가 가장 좋은 게 뭔지를 알아보고 싶다 그러면은 재밌어요. 근데
네.
어,
뭐 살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막 돌아다니고 언제 끝나는지도 몰라요. 그러면 <laughs> 되게 괴롭고 혼자 막 피곤해가지고 <laughs> 졸려요.
음,
그러면 와이프가 저한테 빨리 집에 가자고 해요.
네.
근데 혼자 백화점에 가서 뭐 예쁜 뭐 티셔츠를 사야지 라고 가면 10군데를 돌아다녀도 재밌더라고요.
어, 그래요?
어,
그냥 빨리 비교해보고 나오는 거지 이 가게에는 뭘 팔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니까.
음.
여러분, 오늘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 영상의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talktomeinkorean.com으로 와주세요. 저희 웹사이트에는 더 많은 레슨과 함께 내용을 잘 이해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퀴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